요즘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비과세 혜택을 받을 줄 알고 집을 팔았는데 알고 보니 양도세가 몇 억이 나오는 거예요. 분명 규제지역도 풀렸다 하고 보유도 오랫동안 했는데 도대체 왜 세금을 내야만 했을까요? 여러분, 똑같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조금만 알고 있으면 몇 억을 낼 걸 하나도 안 낼 수도 있어요. 지금 같은 시기는 양도세를 조금이라도 내면 너무나도 아까운 시기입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양도세를 하나도 안 내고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장 간단한 일 세대 일 주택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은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주택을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일 세대 거주자를 기준으로 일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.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부모님과 자녀가 세대 분리를 잘못해서 주택수가 합산이 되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못 받는 분들도 상당하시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. 만약 주택을 취득할 당시에 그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속해 있었다면 이 년 이상의 거주 요건도 추가로 충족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주택 매매가격, 즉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양도가액 십이억 원까지는 비과세, 말 그대로 세금이 하나도 발생하지 않습니다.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분에 대해서만 세금이 발생합니다. 그렇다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첫 번째 요건으로 말씀드린 일 세대 구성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 세대 구성 요소 중 일정 소득 요건에 갖춰야 하는지, 그럼 중위소득은 어느 정도 되어야 하며 실거주 의무는 어떻게 확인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. 일 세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세대 분리와 세대 분리 요건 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놓은 위 영상을 보신다면 앞의 질문에 대한 해답을 바로 얻으실 수 있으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요즘 실거주 의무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. 당연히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취득을 했었다고 한다면 이 년 보유와 이 년 실거주까지 무조건 충족을 해야 합니다. 하지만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 사실상 거의 해제가 됐죠. 현재 조정대상 지역은 강남구, 서초구, 송파구, 용산구 이렇게 네 군데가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사실은 본인의 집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다고 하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때는 결국 본인이 주택을 취득했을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는지 여부를 따져봐야 하는데요. 만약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 당시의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이 년 거주 요건은 반드시 충족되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비과세를 받지 못하고 양도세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양도소득세라는 게 양도 시점의 세법을 따지게 되는데 이 비과세 요건만 취득 당시의 요건을 따지기 때문에 이걸 기억하지 못하실 경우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취득했을 시점에 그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속해 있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케이스를 예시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케이스는 어떤가요? 이 경우에 Y씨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?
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비과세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로 바뀌었을 경우에는 양도세 비과세를 판단하는 기준이 매수 시점입니다. 매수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는 거예요. 매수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이 년 이상 보유를 하고 이 년 이상 실거주까지 해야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케이스 일 번 질문에 대한 답은 실거주를 안 하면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없다고 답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소득세법 시행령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실거주 요건이 없다고 하니 케이스 일 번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이후에 주택을 취득하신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 주택의 소재지가 조정대상 지역이었는지 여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? 그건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서는 조정대상 지역 지정 및 해제 이력을 알 수 있는데요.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를 검색하고 홈택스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세금 종류별 서비스 밑에 세금 모의 계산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양도소득세 비과세 감면 및 다주택자 중과 여부 확인하기를 클릭합니다. 이 화면에서는 조정대상 지역 중과세 자가진단에 있는 중과세 해당 여부를 클릭합니다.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 조회를 클릭하시면 지역별로 조정대상 지역이 언제 지정되었는지 그리고 언제 해제되었는지도 알 수 있는데요. 샘플로 가져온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를 보시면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전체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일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삼일에 안양시 동안구 전체가 해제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의 부동산이 소재한 주소를 검색하셔서 조정대상 지역이 언제였는지 여부를 파악하시고 매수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비과세를 받기 위해선 이 년 이상 실거주까지 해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일시적 이 주택일 경우의 비과세 요건은 어떻게 될까요? 현재 일시적 이 주택 제도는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에 아무런 차이가 없이 통일되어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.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요건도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 뒤 새로운 주택을 취득해야 합니다. 처음에 주택을 사고 거기서 살다가 나중에 이사갈 집을 사고 난 다음 이사를 마치고 기존의 주택을 파는 게 일반적이죠. 왜냐하면 이사를 가는 동안에 집을 비우고 옮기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해서 기존 주택을 먼저 팔아버렸다간 자칫하면 그 기간 동안에 본인이 살 곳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첫 번째 기존 주택을 A주택, 새로 산 주택을 B주택이라 해보겠습니다. 일시적 이 주택의 첫 번째 요건은 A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일 년 이후에 신규 주택인 B주택을 취득해야 합니다. 일 년이란 기간을 주는 이유는 계속 짧은 시간 내에 샀다 팔았다를 반복해버리면 투기 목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일 년이란 시점을 두게 된 겁니다. 두 번째 요건으로는 기존 주택인 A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해야 한다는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었다면 당연히 이 년 이상 실거주도 하셔야 합니다. 말 그대로 A주택은 A주택 따로 본인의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요건은 새로운 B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기존의 A주택을 매도해야 한다는 겁니다. 만약 삼 년 이내에 양도를 하지 못하게 되면 그냥 이 주택자가 되어버립니다. 이 주택자는 양도세 비과세라는 게 없고 무조건 과세이기 때문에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. 결국 비과세를 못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가만히만 있어서는 안 되고 일정 기한 내에 기존 주택을 꼭 팔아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.
일시적 이 주택을 정리해보자면 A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 후에 새로운 B주택을 취득해야 하며 A주택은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하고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을 경우 이 년 이상 실거주도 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A주택은 B주택을 취득하고 삼 년 이내에 팔아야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일 후, 이 보, 삼 매 이 세 가지 요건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해질 수 있는 게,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가 각자 일 주택을 갖고 있고 서로 비과세 요건도 충족하고 있다고 해봅시다. 그럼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일 세대 이 주택자가 되어 비과세 요건을 못 받게 되는 걸까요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당연히 비과세 받을 수 있죠. 만약 결혼했다고 비과세 혜택을 없애버린다면 누가 결혼을 하겠습니까? 단지 주택을 팔아야 하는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요. 혼인신고를 하고 오 년 이내에 주택을 팔 때는 상대방의 주택 수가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일 주택자로 인정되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기한만 잘 지킨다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요건과 질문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이와 같습니다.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은 질문에 대한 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만약 조금 헷갈리신다면 고정 댓글에 질문 타임라인을 남겨놓을 테니 필요하실 때마다 확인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를 안 내는 게 맞습니다. 현재 양도세를 낸다는 건 주택을 네 채 이상씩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. 조금만 알고 계신다면 세금을 안 낼 수도 있습니다. 당연히 탈세는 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합법적으로 절세를 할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가져가셔야겠죠? 비과세를 받을 때와 받을 수 없을 때의 차이는 엄청나기 때문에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 때와 받지 못할 때의 세액을 잘 비교해서 여러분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